첫 번째는 워해머 카오스베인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소개된 바 있었던 디아블로3와 바이킹처럼 비슷한 느낌의 hack and slash RPG 게임입니다. 저희는 아이템을 파밍하고 캐릭터를 키우는 종류의 게임을 상당히 즐겨하는 편이라 이 게임 역시 크게 거부감은 없었는데, 등장하는 몹들 또한 굉장히 흡사한 부분이 많아 같은 게임이라 느껴질 정도였는데요. 배경의 비주얼이라던가 시원한 액션성만큼은 기본적으로 잘 구현을 해낸 듯하나 생각보다 쉬웠던 보스전과 함께 반복적으로 진행되는 퀘스트가 아쉬운 부분이기도 했습니다. 두 번째는 바이패드입니다. 게임 이름만으로도 알 수 있듯이 두 발로 걷는 귀여운 로봇과 함께 협력하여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임입니다. 무게중심을 맞추고 정해진 물건을 지정된 위치로 옮기고 바닥에 패널에 발을 올리는 개수를 맞추기 등등 챕터마다 개성이 뚜렷한 미션들로 구성되어 있어 신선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 좋긴 했으나 플레이 타임이 보통 3시간에서 길게는 5시간 이내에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점인데 DLC를 통해서 추가 레벨이 등장을 기대합니다. 세 번째는 원피스 해적무쌍4입니다. 3편 이후로 5년 만에 신작이 발매되었고 시리즈 최초로 한글화까지 진행이 되어 원피스와 무쌍류 게임을 좋아하는 팬들이라면 꼭 해볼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전편에 비해 스토리보다는 액션에 더욱 중점을 두었는지 중간 생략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간단한 조작을 통해 다양한 기술을 구현하는 무쌍류다운 호쾌한 액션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매우 만족스러웠지만 공중에서 기술을 시전할 때는 조금 불편한 조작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. 플레이에는 크게 지장이 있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메인 스토리 모드가 끝이 나고 treasure 모드와 같이 캐릭터 해금 요소에 필요한 미션들을 하게 되는데 이름만 다르고 비슷한 느낌의 미션으로 구성되어 전부 깨야 할 의욕이 생기지는 않았습니다. 네 번째는 배드랜드입니다. 각종 장애물과 함정을 피해 날아다니는 털뭉치 모양의 클론을 조종하여 목표 지점에 도달하는 게임입니다. 이미 모바일 버전으로 출시된 바 있었으나 콘솔 버전으로 이식이 된 게임이고 몽환적인 분위기의 배경과 사실적인 사운드가 인상적인데 이 게임은 마치 리듬 게임처럼 적재적소에 컨트롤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게임이 끝나 저는 조금 어렵게 느껴졌습니다. 다섯 번째는 스카이포스입니다. 오락실에서 하던 비행 슈팅 게임의 정석과 같은 게임이라 할 수 있죠. 게임을 진행해 나가면서 얻는 재화인 별을 통해 비행기 강화를 시켜 어려워지는 스테이지를 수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. 이 게임은 다른 비행 슈팅 게임과는 다른 차별화된 부분이 있다면 맵 중간마다 조난을 당한 인원을 구출하는 미션이 존재해 다소 루즈해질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더 긴장감 있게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PS4 2인용 게임 추천 영상 13번째 시간을 마무리하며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